클릭. 오전에 주문하고 오후에 읽자. YES24 총알 배송. 대한민국 1등 인터넷 사전 YES24. 영화 예매도 예스하세요.
뇌과학자는 영화에서 과학을 본다는 책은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부터 청년 정재승이 생각했던 그런 이제 초안을 바탕으로 사실은 제가 그 과학 콘서트를 쓸 무렵에 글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생각이 많아져서 제가 마음대로 글을 못 써요. 이렇게 쓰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막 주저함이 많은데, 그때는 어떻게 썼는지 모르게 막 과감한 글들을 막 썼었는데, 사실 그때 그 글이에요. 뇌과학자는 영화에서 과학을 본다는 이 책은 그 좀 물리학자의 자의식으로는 보지 못했던 인물의 사람들 사이의 관계, 그리고 그들이 앓고 있는 질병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또 결국은 정신질환이라는 좀 더 극단적인 그 상황이 우리 모두는 조금씩 가지고 있거든요. 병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이제 그런 요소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에서 물리학자는 영화에서 과학을 본다와 뇌과학자는 영화에서 인간을 본다라는 이 두 책이 서로 이렇게 거울 이미지일 수도 있고 보완된, 그래서 그 두 개가 모여야 하나의 완전한 책이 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갖고 있습니다. 그 영화가 과학자에게 굉장히 많은 영감들을 주는데요. 사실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화를 바라보는 나만의 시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방식으로 영화를 해석하는 그런 흥미와 재미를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또 그 중에 하나의 시선으로 과학으로 영화를 보니까 이런 재미가 또 있구나 하는 거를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체물리학을 전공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복잡계 과학이라는 분야로 전공을 바꾸고 이제 이 우주에서 가장 복잡한 뇌라는 소우주를 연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매 환자들의 뇌를 분석하게 됐는데, 뭐 환자들을 모셔서 뇌를 찍고 뭐 테스트를 하고 이런 일들을 하다가 저랑 같이 일하는 의사 선생님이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가 연구하는 게 정신질환이고 뇌인데 정신질환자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못 보고 연구를 한다는 건 좀 웃기는 거 아니냐. 그들이 진짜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한번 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저를 데리고 그 카톨릭 의대 정신병동에 저를 넣으셨어요. 그리고 한 하루 거의 지날 때쯤 되니까 제가 정상적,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2시간, 한 4시간쯤 창문을 바라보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창문을 바라보는 사람을 제가 계속 바라보는 거잖아요. 근데 한 10분쯤 바라보다 보면, 저 사람이 왜 저렇게 그냥 계속 멍하니 창문을 바라보나는 호기심을 갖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2시간쯤 창문을 같은 자세로 바라보는 걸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보는 순간 눈물이 주르륵 나요. 도대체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길래 저렇게 하염없이 2시간을 꼼짝도 안 하고 창문을 바라보나. 그래서 그 안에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너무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가 이제 그날 하루 동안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정신질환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뭔가 진단하거나 치료하는 연구를 해야 되겠다. 근데 이게 제 인생에서 가장 감명 깊은 영화 중에 하나거든요. 멀쩡한 사람이 정신병동에 들어가서 정말로 미쳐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 그들에게 인간성을 부여하고 그들과 함께 폭동을 일으키고 정신병동을 빠져나오고 싶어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데, 그 안에서의 삶이 너무나도 공감이 되고, 제 첫 번째 학생이 했던 연구를 제가 이따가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 영화로부터 영감을 받은 실험이거든요. 제 두 번째 학생이 어느 날 저한테 찾아와서 꿈의 내용을 조절하는, 컨트롤하는 그런 실험을 해보고 싶다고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실험을 하지 마라. 졸업을 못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그랬더니 걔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장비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네, 인터넷에서. 그 장비를 이용해서 자기가 실험을 해보고 실제로 꿈이 내용이 바뀌는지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측정하고 싶다는 거예요. 드림 메이커라는 제품이 어느 그 샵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드림 메이커야, 제 이름이. 내용인 즉슨 꿈의 내용을 바꿔주는 장치라는 거예요. 그래 뭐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봐라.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그거를 인터넷에 주문해서 한 달 후에 이제 그게 온 거죠. 드림 메이커라는 게. 내용은 어떻게 만든 거냐면 헤드셋 비슷하게 생겼고요. 눈과 귀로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그때 눈과 귀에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나 소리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에 해당되는 꿈을 꿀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겠죠. 네, 그래서 그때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저의 여신이신 전지현 씨의 사진과 목소리를 우리가 녹음을 하고 사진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미지를 보여준 거예요. 전지현의 목소리와 전지현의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잠을 자게 한 거죠. 어떻게 됐어요? 됐냐면 전지현 꿈을 꾸더라는 거예요. 네, 놀랍게도. 공포 꿈을 꾸는 거죠. 네, 전지현이 귀신인 거예요. 네, 전지현과 사랑을 하고 싶은데 전지현이 칼 들고 쫓아오는 거예요. 4년쯤 있다가 인셉션이라는 영화가 나온 거예요. 이 영화가 제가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전화 올 때마다 얘기를 해주는 거죠. 무용담처럼. 드림메이커, 사실 있어요. 그거 다 돼요. 예. 등장인물 다 컨트롤할 수 있다. 장르를 결정할 수는 없다. 네. 사연이 뭐냐면, 미국은 가끔 이런 편지를 미국에 있는 교수들이 받아요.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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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나의 뇌를 찍고 싶으면 나한테 비행기 표를 비즈니스를 보내고 실험 참가비를 한 3천만 원을 주면 내가 당신 대학에 가서 2, 3일 정도 피험자로서 뇌를 이렇게 실험을 하고 뇌를 찍는 걸 참여해주겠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편지들이 가끔 오는데 제가 있을 때 그런 편지가 온 거죠. 인도의 23살 정도 된 자폐 청년이었는데 이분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1623년 7월 2일 그러면 금요일을 맞추는 사람이에요. 네. 그냥 이렇게 거의 뭐 1초 정도의 time delay 없이 그냥 바로 요일을 맞추는 사람이에요. 다 맞춰요. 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맞추는지 너무 궁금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나의 뇌를 찍고 싶으면은 이제 뭐 그걸 3천만 원과 비행기 티켓을 보내라 이 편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 편지를 받은 사람이 그 대학에 있는 모든 교수한테 편지를 돌린 거죠. 그리고 아, 나 그 사람 뇌를 찍어보고 싶다는 사람이 한 10팀쯤 나왔고 그 사람들이 300만 원씩 돈을 모아서 네, 그 사람한테 주고 그 사람 초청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틀 동안 그 사람 실험을 계속 하게 된 거죠. 근데 이분이 그 3천만 원이 결국 이 아이, 이 청년의 부모한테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청년은 실험에 참여할 마음이 없어요. 네, motivation 전혀 없는 거예요. 근데 부모는 얘가 너무나도 특별한 능력을 가졌으니까 얘를 이제 인도에서 3천만 원 너무 큰 돈인 거겠죠? 네, 그러니까 애를 데리고 장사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coughs> 얘는 미국에 왔는데 자기가 무슨 실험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네, 계속 같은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또 꼭 이 상황은 아니지만 그와 되게 비슷한 상황을 사실 옆에서 본 거죠. 네, 굉장히 어린 아들을 엄마가 데리고 다니면서 우리 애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얘는 사회적인 능력은 전혀 떨어져 있는데 아주 특별한 능력 하나만을 가지고 있어서 계속 피험자로 실험에 참여하고 그래서 그걸로 가족이 먹고 사는. 네. 그 사람이 그전에는 독일에서 그런 실험을 해서 3천만 원을 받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직업이 피험자인 거예요. 네. 그러니 이 학생은 당연히 전혀 motivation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실험을 열심히 할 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 가가지고 그냥 functional MRI에 눕혀있고 질문이 나오면 화요일, 금요일 버튼을 누르고 찍고 그런 데이터를 분석을 해봤는데 이 사람이 왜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는지 뇌에 전혀 반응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 프로젝트는 실패한 프로젝트가 됐어요.